안녕하세요. 밀양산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상남면에 있는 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1종 일반주거지역에 있는 주택이며 밀양역과도 가깝고 남밀양 IC와도 가까운 역세권의 주택입니다. 면단위 지역이긴 하지만 밀양 시내와 바로 붙어 있어서 시내 생활권에 들어가는 곳입니다. 차량이 없어도 일상생활에 문제될 것이 없는 곳에 있습니다. 시내버스 정류장에서 가깝습니다. 주택 앞으로 넓은 도로가 나 있어서 도로 사정이 좋으며 주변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주택 건물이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마당에 외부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주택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용도실로 써도 되고 물건들을 많이 넣을 수 있는 창고 공간이 또 나옵니다. 주택 옆에 담벼락 아래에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지금은 관리를 안 해서 황량하지만 흙들을 다시 채우면 상추나 파 같은 것들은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 겸 창고 입구는 샤시로 문과 창을 달아놓았습니다. 공간이 꽤 넓습니다. 주택 뒤쪽 공간에도 물건들을 넣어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좀 전에 보인 계단으로 올라가면 주택의 내부와 통하는 문이 나옵니다. 이 공간은 페인트 칠만 새로 하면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 이 주택에는 옥상도 있습니다. 옥상에서 여러 가지 채소들을 키울 수도 있으며 이불 빨래처럼 큰 것들을 말리기에 아주 좋습니다. 마당은 청소를 말끔히 하고 꽃화분들과 다육이들을 좀 배치해 놓으면 괜찮아 보일 것입니다. 현관문을 비롯해서 모든 창들과 문은 바꾸면 집이 훨씬 더 깨끗해 보이고 따스해질 것입니다. 내부 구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배와 장판은 기본적으로 새로 해야 하며 문들은 그대로 사용해도 무방하나 다른 색으로 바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 두 개와 거실은 남서향을 바라보는 창이 달려 있습니다. 거실과 트인 또 하나의 방도 방문은 남서향을 바라봅니다. 집안에 가구가 좀 있고 살림살이들이 들어있으면 지금 보시는 것보다는 더 괜찮아 보일 것입니다. 집이 비어있을 때는 여러 가지들을 감안해서 둘러보셔야 합니다. 구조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곳은 욕실입니다. 주인이 살면서 한 번쯤은 욕실 수리를 한 듯 합니다. 타일색들이 마음에 안 드시면 다시 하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 방이 3개라서 가족이 많아도 같이 살 수 있는 주택입니다. 대지의 크기는 240.7제곱미터이며 73평 정도 됩니다. 주택의 크기는 86.32제곱미터로 약 26평 정도 됩니다. 이 주택의 주방은 독립적으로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방입니다. 주택의 26평은 아파트로 따지면 30평대입니다. 창고 공간들도 따로 있어서 짐들을 따로 보관하기 좋습니다. 취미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창고에 넣어두고 집안에는 수납 공간들을 좀 짜놓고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로 사정이 좋으며 시내와 아주 가까운 거의 시내 생활권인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수리만 약간 하시면 따스한 보금자리로 재탄생할 것입니다. 이 주택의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화로 문의를 주실 때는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